안녕하십니까. 일반인의 특별한 생각 방성대곡TV에서 보내드리는 홍용락의 레이저 뉴스를 시작하면서 추운 날씨에 국민들이 더 추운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라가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저만 그렇겠습니까? 뭔가 터질 것 같은 불길한 징조가 곳곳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화산 폭발 전에 땅속 마그마가 이쪽이 약할까 저쪽이 약할까 움직이면서 일렁이는 그런 분위기 같습니다. 지금의 정권을 지지한 사람들도 주변의 불안한 시선에 전처럼 눈을 치뜨며 주장하는 태도가 아니라 조금 시간을 지켜보자고 기가 꺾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 문제의 원인은 한마디로 대통령과 집권 세력의 정치적 능력이 무능하기 때문에 제2, 제3의 문제로 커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치란 원래 한문 뜻을 보면은 발언, 다시 말하면 능력 있는 지아비가 세상의 큰 물길을 인도하는 것이 한문의 뜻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느끼기는 집권한 지 1년 반이 지난 현재의 문재인 정부는 일반적인 지도자가 가져야 하는 도덕성이라든지 균형감각이라든지 능력에 있어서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뿐 아니라 애초에 기본적인 준비가 부족한 세력이 촛불 민심 덕에 엄격결에 대통령도 되고 정권도 잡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은 시간이 갈수록 밑천이 더 드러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것입니다. 1년 전만 하더라도 대통령 지지율이 80%를 웃도는 지지율이었지만 지금은 50% 아래로 급전직하 추락한 사실로 봐도 앞으로 더 어렵게만 꼬여갈 것 같은 예상은 충분히 됩니다. 이 상태로 가면 지금 대통령이 집권할 때인 40% 초반대 지지율 밑으로 떨어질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40% 초반대에 강철로 용접했다는 소위 문파 지지율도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면 이 정권은 그때 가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식상하는 게 지지층의 심리 상태라고 애써 자위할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세상 일에는 원인 없는 결과는 있을 수 없습니다. 특히 여론의 기능인 것은 사회적 쟁점에 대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심판자적인 기능일 뿐 아니라 그 사회 구성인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합의된 의견의 숫자입니다. 특히 지금의 문재인 정부는 여론 형성을 하는데 중요한 기능을 하는 언론들이 자발적으로 협조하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 유무형의 불이익한 제도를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됐기 때문에 대다수 언론을 정권의 우호적인 나팔수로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특히 주요 언론의 대표인 지상파 3사의 뉴스가 국민들이 원하는 공정정보가 아니라 편파 뉴스만을 하기 때문에 전 정권에서는 그래도 20% 시청률을 유지하던 시청률이 이제는 10%에서 3% 내의 시청률 유지된다 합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한 방송사의 시청률은 얼마 전에 1% 이하로 떨어졌다 합니다. 1% 시청률은 수억 들여서 제작한 뉴스를 5,500만 국민 중에 겨우 55만 명이 봤다는 얘기입니다. 지상파에서 1% 시청률은 오늘 여러분이 보시는 이 방성대곡TV 같은 1인 팟캐스트 모바일 방송에 수십만 명이 일부러 찾아서 보는 아주 시청 충성도가 높은 방송과 비교해보면 틀어놓고 근성으로 보는 시청자까지 포함해서 나온 시청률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거의 시청을 안 하는 뉴스 프로그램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편파 방송을 지상파 뉴스가 계속할 때는 지상파 3사는 이제 여론주도 방송으로서는 의미 없는 방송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상파 3사 뉴스를 비롯해서 전체 언론을 정권적 차원에서 같은 편으로 만들어놨지만 결국은 국민들로부터 외면당하는 시청률 하락을 가져왔고 이 시청률 하락은 또 비례해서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을 가져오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정권과 대통령의 지지율 관계를 볼 때 방송 같은 언론의 역할을 조정해서 나팔을 불게 해봐야 이제는 속아 넘어갈 우리 국민들은 그런 수준이 아니란 것도 깨달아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대통령과 정권 차원에서 실속 있고 진정성 있는 능력을 보이지 못하고 자꾸 전 정권의 문제로만 핑계를 대게 되면 국민들의 엄중한 판단에 따라 어떤 방법으로든지 저승사자가 주는 철퇴를 맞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첫째로 무엇보다도 국민들 앞에 정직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대통령과 정권은 실제 여부를 떠나서 현 정권이 전 정권보다 도덕성에서 앞선다는 것을 내서 정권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정권이 들어서서 터진 대선 때 여론조작이 의심되는 드루킹 사건에 현 정권의 핵심이 개입되었다고 확신하는 국민이 아마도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유지하는 친위 세력인 경찰과 검찰이 초동수사 때 휴대폰 압수부터 해야 증거 확보가 가능하다는 것을 어린아이라도 알 텐데 일부러 증거인멸의 시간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국민들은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법망을 요령 있게 피해가게 한 수 가르쳐주는 권력자의 시녀 노릇을 검찰과 경찰이 충실히 한 것이라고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엉성한 수사에 대한 비난으로 특검을 만들어봤지만 도지사인 김경수 피의자가 만약에 자기를 구속하면 특검에게 대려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서슬퍼렇게 협박하는 상황에서 어느 특검인들 제 역할을 하겠습니까? 또 재판에 넘어갔지만 드루킹 일당하고 여론조작에 직접 관여한 날짜와 장소를 실제 시연까지 했지만 아무도 주목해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북콘서트에서 형제라고까지 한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재판에서 드루킹 여론조작을 대통령한테 절대 보고할 리는 없지 않았겠습니까? 이 정권이 불안해서 국민들이 크게 걱정하는 두 번째 문제점은 정치적 정책적 균형 감각이 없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해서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북한의 핵무기에 대응해 한반도에서 전쟁을 없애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지금까지 남한 국민들을 무참하게 살상한 적대국인 북한과 평화를 협의하는 것도 먼 미래를 위해서는 또 다른 안보 유지의 한 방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한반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같이 피 흘리고 같이 DMZ를 방어하는 미국을 무시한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국민한테도 이런 방구 기점도 없이 일방적으로 남북이 비무장지대 안에 GP를 10곳씩을 시범적으로 철거하기도 하고 JSA의 비무장을 실시한다거나 전방지역 비행금지 구역을 동의해 준다거나 서해 NLL 주변의 완충수역을 양보해서 설정한 것 같은 것은 국민대표기관인 국회 동의를 받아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는 차후에 따져보더라도 국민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북한의 의도에 비위를 맞춰준 안보를 흥정한 것 그 이하도 이상도 아닙니다. 더 한심하게 정권이 균형 감각을 못 맞추는 것은 정권이 국민들을 안보와 평화에 눈을 돌려놓고 싶어도 대다수 국민들이 시급한 문제는 당장 먹고 사는 경제 문제입니다. 소득주도 성장 문제들과 같은 정권이 하고자 하는 경제정책에 대해 시시비비를 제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장 우리 국민들이 힘든 문제만이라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자리 정부라면서 그동안 주요 일자리 80만 개가 사라졌습니다. 실업자 수는 2000년 이후 최대로 늘어나 9개월 연속 100만 명을 웃돌고 있죠. 전체 실업률이 4% 안팎이고요. 실질적 청년 실업률은 20%를 넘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한 것은 최근 통계에서 보면 가장 역할을 맡고 있는 30대에서 50대 남성들의 고용률이 90% 이하로 내려감으로써 경제적으로 가정 파탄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성장 동력은 식어가고 소득 분배 양극화도 심해지고 있는 그런 실정은 분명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과 정권이 안보와 남북 평화를 앞세우는 명목으로 국민들에게는 정확히 알리지도 않고 남북협력기금에서 1조 970억, 복권 수익금 8, 900억, 통일부 예산 4천억, 우리 사회 간접자본 SOC로는 사용하지 않고 남북철도와 도로 건설 등에 12조를 퍼부어 전체 15조에 가까운 돈을 남북 경협 예산으로 사용하려 한다면 어느 국민이 우리가 굶어가면서 북한을 돕는 데 동의하겠습니까? 정상적으로는 북한을 견제하면서 동시에 협력도 하는 역할을 해야 할 대통령이 가까운 우방인 미국과 일본한테 패싱을 당해서인지 프랑스, 독일 같은 유럽 주요 국가에 가서 북한 제재를 풀어달라고 하소연하다 어떤 나라 대통령으로부터는 이상한 나라 이상한 대통령이라는 조롱을 들었다 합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국민들보다 앞서 국가 자존심을 지켜야 할 분이 이렇게 균형 감각이 없으니 속된 말로 나라와 국민이 갑오식기로 망신당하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말 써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균형 감각이 없으니 밑에서 인사를 하는데도 여론은 무시하고 코드에 맞다고 여자 코미디언 김모 씨를 남북철도 교류 추진위원장이라는 중요한 자리에 임명하는 독선을 해도 많은 국민들은 이제는 끼리끼리 공화국이라고 하면서 무덤덤할 뿐입니다. 안개속 같은 불안정한 평화를 찾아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고 국민들을 안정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국민들 앞에선 대통령과 정권이라면 오늘의 힘든 경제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하는 균형 감각을 유지해야 진정한 국민의 대통령이며 한 시대의 정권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인의 특별한 생각, 방성대곡TV에서 보내드리는 홍용락의 레이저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